등기상에는 한 10평 정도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재보니까 5.5평 정도예요. <clears throat> 건축에서 재는 평수하고 인테리어 재는 거하고 다른데,
실평수는? 아, 이게 그 찐 철근이죠. 진짜 철근.
예, 현장에서 갔다가
옷장으로 만드신 거네요, 지금은.
어쩌나 모르겠다 했었는데 저는 밑에가 좀 편할 것 같아서 밑에 그냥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밑에서 주무시는 문, 얘를 한옥 같은 데서 이거 쓰는 거 아닙니까?
요거가 충분히 시건 역할을 하니까.
수 있을까요? 와, 여기 화장실에 일단은 습식 사우나 온 느낌입니다. 이게 다 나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것도 역시 편백이긴 한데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청주에 살고 있는 자취 3년차 로고라고 합니다.
여기가 어쨌든 청주지 않습니까?
청주.
여기에 이제 일 때문에 이쪽으로 오시게 된,
그렇죠. 제가 하는 일이 전국 각지를 다니다 보니까 저는 현장에 한번 나가면 5개월, 6개월이에요. 기본이. 강릉도 갔다가 대구도 갔다가 광주도 갔다가 건축하죠.
그럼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건축 오래 했어요.
건설시공학!
35년이 넘으니까 뭐.
35년이요?
제가 지금 59년생이거든요. 65세.
저희 어머니보다 연세가 <laughs> 와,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됩니까? <laughs>
저는 몰랐어요. 진짜 정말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50대 정도 되시지 않았을까 생각했는데, 오, 진짜요?
아유, 무슨 말씀이에요. 아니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어떤 거를 보통 만드시는 거예요?
저는 주로 이제 주거 공간이라고 그래가지고 별장, 단독주택, 고급주택으로 시작을 했다가 나중에 다가구 다세대, 빌라 주로.
그러니까 집이라고 저희가 생각하시는 건 거의 다 이제 지어보셨다?
그렇죠. 집인데 거의 이제 신축 위주로 했었고요. 사실 이런 뭐 인테리어라고 하고 리모델링 같은 거는 아는 분들이 꼭 해달라고 하는 것만 했었고,
네네. 아, 집이라는 거를 건축하는 것과 안에 인테리어는 다른 개념인가요?
예. 많이 다르죠. 건축은 뼈예요. 뼈와 근육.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살이죠. 이렇게 보시면 딱 맞아요.
원룸이죠? 원룸 아파트를 되게 내 입맛대로 잘 만드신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와, 이런 게 너무너무 신기하게 되어 있고요.
본의 아니게 제가 여기 살게 됐는데 은퇴를 하고 뭐 할 게 좀 있어요.
오, 네네.
그래서 공장을 이제 계약을 해놨고 공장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직원을 분당에서 그 검도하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난 그 친구가 일로 올 줄 알았어요.
네네.
저거 합류를 할 줄 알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서프라이즈식으로 뭘 좀 하나 만들어서 줘야 되겠다 해서 이것도 그냥 산 게 아니고 경매라는 거 있어요.
네. 네.
워낙에 전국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다녀서 볼 수도 없고 그래서 경매하는 데를 섭외를 해서 맡겼어요.
네.
다 쓰러져 가도 좋고 뭐 아파트라도 다 좋으니까 추천을 해달라서 몇 개를 받았어요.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고쳐서 살 거냐 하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뭐 하여튼 이렇게 만들었죠.
여기가 일단은 연식도 진짜 오래된 건물, 32년 정도 된 것인 것 같고, 청주에 이제 한 3년 정도 이제 살아보시면서 어떻습니까?
한 32년?
청주라는 동네에 이제 살아보시니, 물론 청주가 크긴 하지만 묶어봤을 때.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직선거리로 고속버스터미널하고 시외버스가 500m 정도예요.
오, 네네, 맞아요.
그리고 거기 이제 지하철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지하철 들어오면 무조건 고속버스 터미널은 지나가겠죠.
굉장히 좋은데 경매해 주신 분 얘기는 북향이다. 그래서 별로 안 좋다고 하는데 북향이 너무 좋은 게 해가 하루에 한 번도 안 들어요. 근데 여기서 보기에는 좋아요. 해가 이렇게 비치니까 저쪽에서 이거 보기는 좀 불편할 수 있는데, 그리고 뭐 어차피 얼굴 시커멓잖아요.
아, 네네. 네.
현장 나가면은 충분히 햇빛을 쬐니까 넘치죠.
<laughs> 아, 충분하다. 아, 넘치죠.
굳이 집에서 햇빛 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저는.
남향을 많이 선호하는데 확실히 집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구나라는 게 정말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이죠.
그래서 빨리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현관, 여기가 화장실이었고요. 들어가면은 이제 주방이 나오고 사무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직접 만드신 침대 겸 옷장이 있는데
등기상에는 한 10평 정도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재보니까 5.5평 정도예요. <clears throat> 건축에서 재는 평수하고 인테리어 재는 거하고 다른데, 건축에서 이런 기둥이 있으면 중간에서 치수를 잽니다.
실평수는?
이렇게.
아,
그러니까 보이는 것보다는 좀 넓죠.
네네네.
근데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재요. 이거 무시하고. 인테리어 개념으로 하니까 방이 3.3평이 나오고요. 저 발코니 확장한 거, 저게 0.4평, 이게 1.2평, 이게 0.5평, 뭐 이렇게 저렇게 해서 5.5평 정도가 되더라고요.
네네네네.
실평수가.
그 정도 되는 곳이죠. 그럼 원래는 이 집이 원룸이었나요?
이 구조였었어요.
딱 이 구조였어요?
그대로. 이 구조에서 건드린 거는 요거 문짝만 두 개 바꿨고, 그리고 여기 싱크대였었어요.
아, 원래는요?
예, 원래 싱크대였는데 너무 좁아서 냉장고가 또 있으면 문을 열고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먹는 거 잘 먹자 싶어갖고 절로 옮겼고, 이런 거는 그냥 페인트 칠해서, 이게 요즘에는 팬트리도 이렇게 많이 쓰는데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거로 만든 거고요.
아,
세제하고 주방 그런 것들, 이거는 자취남에서 보고 샀어요, 저도.
네. 네. 아, 이런 것들이요?
이건 이제 욕실 용품들.
네. 이거는 뭡니까?
사탕이에요.
아, 사탕. 아, 사탕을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laughs> 커피 좋아하시죠? 저 하나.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귀한 선물.
운전할 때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사탕 이렇게 이제 드시고요.
<laughs>
그럼 여기 들어오실 때 경매를 하셨다는 거는 한 3년 정도, 2020년 정도에 경매를 하신 거죠?
아니요, 작년에 했죠.
작년에요? 대략적으로 여기가 어느 정도 금액으로 이제 들어오신 걸까요?
전문이시잖아요.
아, 제가 7, 8천? 더 비쌉니까?
아니요.
더 저렴해요?
<laughs> 3,000 정도예요.
3천 정도요?
2,700에서 3,500 사이더라고요.
그 정도예요?
여기가 230세대 정도가 되는데 32년 그거 해봐야 제 나이 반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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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건축물도 사람으로 따지면 어린 놈이에요.
네네. 와, 일단 현관인데요? 제가 궁금한 게 여기 문 원래 이런 겁니까?
아니죠. 여기 보이는 갤러리 나무하고 저기 뭐 루버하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강아지 집 짓고 남은 것들 잦아가지고
강아지가 되게 큰가 봐요. 강아지. <laughs> 아.
여러 개를 만들고 난 부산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남은 것들, 자투리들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팔레트라고 아세요?
오, 네네네네.
해외에서 오거나 막 이러면은 소독을 해서 와요.
네.
소독하는 과정에서 약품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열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유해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파렛을 갖다가 한 1년 정도를 외부에다 방치해서 비 맞히고 눈 맞히고 해서 빼고, 그 다음에 대패질을 하고 깎고 해서 하는데, 오래된 파레트일수록 나무 결이 좋아요. 저는 이제 원칙적으로 나무를 쓸 때는 도장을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이제 전부 다 편백이에요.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현관문 얘를 한옥 같은 데서 이거 쓰는 거 아닙니까?
요거가 충분히 시건 역할을 하니까 좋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하시는.
<laughs>
와, 거의 35년이 넘는 일을 이제 집을 막 짓고 이런 일을 하시면서 제가 항상 마지막에 여쭤보는 게, 집이라는 공간은 어떤 의미인 것 같냐를 여쭤보는데, 충전소?
충전소? 집에 와서 하루 저녁 쉬고 나면은 다음날 굉장히 편한 상태에서 나가야 되잖아요. 다 해놓고 나서 제가 여기 첫날 밤 잘 때 너무 좋은 거예요. 숲에 들어가서 자고 나온 그런 느낌?
이런 게 다 나무라서 그런 걸까요?
그런 것 같아요. 피톤치드라고 그러죠.
네네.
그게 이제 많이 나오니까 정말 강추를 합니다.
이제 들어와 주시면요. 제가 처음 느꼈던 게 이게 뭡니까?
우리 그냥 해미석이라고 하는데 콩자갈이에요.
이게 뭡니까? <laughs> 죄송한데.
자갈에다가 에폭시가 이제 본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섞어가지고 쭉 미장칼로 갈면 되는데, 근데 이 발 느낌이 좋아요.
근데 왜 이걸로 하신 거예요? 지압되는 느낌인가요?
예, 그런 것도 있고, 아니, 그 사실은 남은 자재가 좀 있길래.
그래서 이 모든 그럼 집을 남은 자재가 있어서 하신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군요.
그렇죠.
들어오자마자 세탁기랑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자취남 보고 제가 이제 생각을 했던 건데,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고 밖에서 묻은 먼지를 안에 들이지 않겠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 네네. 오, 맞아요.
의외로. 세탁을 하고 건조를 시키고 안에서 입을 수 있는 옷으로 환복을 하고 들어가서 씻고 나와서는 뭐 이거 닦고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문을 닫고 들어가면은 여기하고 저기하고 격리가 되니까 이제 그런 개념이었어요.
위에 여기를 올리신 이유는 뭔가요?
구분을 하고 싶었어요. 그냥 똑같이 가서 세탁기하고 뭐 이런 시설들이 있으면은 이건 아닌 것 같다 싶었고, 또 어차피 남는 자재가 <laughs> 있으니까 올렸죠.
<laughs> 아, 모든 건 다 남는 자재로.
구분을 좀 짓고 싶어서 그렇죠. 테이블도 단을 일부러 확 줬죠. 더 높이.
좀 이제 구분을 하실
저건 또 이유가 있어요. 바깥에 view를 좀 보려고요.
창문이 저기 있으니까요.
예, 거기 앉으면은 바깥에 아주 전망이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제 봤고요. 그래서 화장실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와, 여기 화장실에 일단은 습식 사우나 온 느낌입니다. 이게 다 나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것도 역시 편백이긴 한데요. 아, 그건 말씀.
네.
여기서 물벼락을 맞는다는 그런 게 한번 봤었어요.
오, 네, 맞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지금 여기서 나오죠? 또 킴이 여기서 나오죠? 근데 여기서 나와요.
아, 이게 저절로 닫히는 그런 건가요?
아, 저절로 돼야죠. 수전을 바꾸면은 뭐 몇만 원 안 하거든요. 그러면 벼락 맞을 일은 없죠. 샤워를 할 때 묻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향이 나요. 사방에 튀기면은 향이 금방 납니다.
근데 이게 관리가 어떻습니까? 보통 나무라는 게 좀 막 그런 인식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관리라 할 게 없어요. <laughs> 그냥 놔두면 돼요. 이건 칠도 안 돼 있는 거고, 스스로 숨을 쉰다고 하죠. 습기를 빨아들이면 뱉어내요. 그래서 그 향이 나는 거예요.
네.
곰팡이들 걱정을 하는데, 편백이 히노키라고 그러죠.
네.
히노키탕은 욕조로 쓰지 않습니까? 곰팡이가 안 슬어요. 편백은 정말 한 10년 이상 계속 써왔던 소재인데 곰팡이 피고 이런 건 한 번도 못 봤고, 바퀴벌레나 뭐 이런 거 등장한 걸 못 봤어요. 그리고 어차피 그 다 남는 타일들이 <laughs> 주선 타일들이니까 다 다르죠, 색이.
정도를. 네. 아, 이게 일부러 이러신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쪽 주방을 조금 먼저 이야기를 조금 해보실까요?
네.
원래 저기 있던 주방이 이쪽으로 옮겨졌다고 하셨죠?
그렇죠. 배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파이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희 옆으로 해서 연결시켰고, 이 밑에 배수관을 갖다 연결시키느라고 그럼 50mm 파이프가 이렇게 올 거 아니에요.
네네.
요 속에 노출시키기 싫어서 덮느라고 올렸죠.
네네.
저희는 이제 동선을 생각할 거 아니에요. 냉장고를 열어서 식품을 꺼내서 준비대가 이만큼 있으면 좋아요. 그게 없으니까 일단 여기다 놓죠. 그리고 이제 개수대가 있죠. 그리고 이제 조리대가 있어요. 그리고 가열대가 있고 배선대가 있어서 식탁으로 가야 돼요. 그게 한 번 도는 거거든요. 이게 되면은 주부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막 엉키는 경우가 있어요. 가열대가 이쪽에 있고 뭐 개수대가 이쪽에 있고, 그럼 한 번에 쭉 와서 끝내야 될 게 왔다 갔다 하게 된다고요.
그런 거를 다 고려를 하고 만드는 거군요.
그래서 이 치수를 주고 가구 납품하시는 분한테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은 제가 이 제품 로트 번호만 알려줘요. 그럼 알아서 짜주고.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같은 걸 하부장에 넣어서 하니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네요.
이건 좀 꼭 해달라고 제가 얘기를 했던 것이고, 이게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뭡니까? 우와!
여기서 조리를 할 때 그냥 꺼내서 뭐 양념 넣고 뭐하고 하니까.
네.
하도 정신없이 저 혼자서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잠깐 하고 가고 한 적들이 많았었거든요. 이걸 해놓고 문을 닫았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여기 걸린 거죠.
오, 네네네네.
그래서 이걸 자른 거예요, 문을. 네.
그러네요.
공장에 그 자르는 재단톱이 있으니까.
와, 저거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당연히 했어야 되는데 못했죠.
얘는 여기 왜 붙어 있는 겁니까?
<laughs> 여기 센서 등이 있는데 이 센서가 좀 예민해 가지고요.
아. <laughs>
이걸 안 꼈네. <laughs> 그릇은 이기면 다 되더라고요.
그릇이 이게 다인 거죠?
이게 제가 지금 현장이 이천인데, 이천에 도자기 그 예술마을이 있거든요.
네.
거기 이제 이거를 사고 나서는 다 없애버렸죠.
아, 네.
그리고 써보니까 이걸로 안 되는 게 없어요. 밥그릇, 국그릇 이런 거. 비싸긴 한데 아주 만족하고 쓰고 있죠. 아침 제가 좀 일찍 먹어요. 한 5시 정도에 먹거든요. 나가봐야 맨날 해장국이나 먹어야 되고 그 시간에 해서 여기서 주로 많이 해 먹어요.
이제 냉장고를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냉장고 없는데.
직접 해 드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됩니다.
김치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은 웬만한 것들은 다 해요.
네. 랑 마늘.
양파, 마늘, 뭐 파, 배추 좋아하니까 배추, 요건 빨리 먹을 것들, 그다음에 좀 나중에 먹을 것들 있고, 김치찌개, 김치찜 뭐
네. 근데 소주를 되게 큰 걸 드시네요?
이런 거 하고 먹으면 좀 편하니까. 와인 같은 거 3리터짜리인데요.
아, 이거 와인입니까? 네.
이거 캠핑 다니는 사람들 많이 먹어요.
큰 거 두 개 사서 조금씩 드시는.
그날 그날 따라서 먹고 기분 난다면 저기 숨겨있는 위스키도 있고요.
<laughs> 아, 그런 거군요. 냉동실도 조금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이건 이제 돼지 앞다리살, 나중에 먹을 밥들.
그리고 소분하셔서 되게 심플한 느낌이네요. 주방까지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잠시 와주시면 여기가 팬트리인가요, 그러면?
예. 옛날에 분합이라고 했죠.
옷가지들과 이제 큰 짐들이 이제 있는 그런 곳이군요.
여기는 이제 보통 하루에 우리가 한 번 꼭 갈아입는 것들, 뭐 이 양말, 티 같은 거, 수건, 요 뒤에 쪽은 좀 쟁여놓은 것들이고, 두 칸씩 있거든요.
네네. 네.
깊어요, 굉장히. 그 매트는 여기서 잘 때 깔고 잡을까 해서.
위에서 주무실 때요?
저도 캠핑은 지금 한 3년 차 정도 되는데 캠핑 장비가 엄청 많아요.
아, 어디에 있습니까?
공장에 <laughs> 여기 못 갖다 놔요.
아, 공장에.
캠핑 장비하고 루어 낚시를 제가 하거든요. 루어 낚시 한 15년 됐는데 놀 데가 없어요.
그런 게 이제 일하시는 곳에 이제 다 있는 거군요.
거기 공장에 있으니까 거기다가 따로 다 야적을 해놓죠.
아. 그리고 여기가 저는 너무 매력적인 곳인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원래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베란다 정도?
베란다였고 세탁기가 있었고.
네. 아, 근데 얘를 반만 이렇게 뚫어 놓으신 거네요. 여기는 막고.
예.
와, 여기 이 아늑한 공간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은 보통 여기 이제 주방에 있으면은 컴퓨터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여기에 붙여놓거든요. 근데 걔를 이쪽에 놓게 되면은 창가도 쓸 수 있는데 되게 아늑하고 집중할 수 있고, 와, 너무 좋다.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만족해요. 이 공간은. 책꽂이 같은 경우에도 밑에서 올라오긴 부담되니까 위에서 매단 거란 말이에요.
아, 오, 네네네.
전산 볼트라고 하는 건데 높이 조정도 가능하고요.
네네.
2단으로 아까 하다가 이 view가 너무 탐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단만 하자.
근데 뒤에 되게 멋진 풍경을 사진을 걸어 놓으셨네요.
<laughs> 이거 보일러가 있어요, 이 뒤에.
아, 네네네.
근데 그게 보기 흉해가지고 천만 샀어요.
네.
합판이야 뭐 그냥 덧붙여 놓은 거고 움직이는 거예요. 여기를 나중에 보일러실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이거 모니터를 어떻게 고정하신 겁니까?
낚싯줄이요.
오, 이 낚싯줄 하나로 고정이 된 거예요, 지금?
이거 합사예요. 그 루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데 합사가 굉장히 질깁니다. 굉장히 강하고.
카메라로 잘 안 잡힐 정도로 너무 얇아요, 지금.
안 잡혀요? 이게 지금 천장고가 높잖아요. 보통 천장 그러면 천장 슬라브가 있고 밑에 석고보드나 합판을 대서 천장을 만드는 것인데 없습니다.
네.
이게 그냥 슬라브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걸 뚫어서 만들긴 좋았던 것이죠.
그리고 여기가 직접 만드신 벙커 침대라고 보면 될까요? 한 줄 요약하면은.
그렇죠.
제가 여기서부터 보면요. 와, 이게 그 찐 철근이죠. 진짜 철근.
예, 현장에서 갔다가 위에 동그랗게 생긴 게 아이볼트라고 그러는데 슬라브를 뚫어가지고.
여기를 그럼 어떻게 보면은 옷장으로 만드신 거네요, 지금은.
그렇죠. 이게 침대로 쓸까 옷장으로 쓸까 모르겠다 했었는데 저는 밑에가 좀 편할 것 같아서 밑에 그냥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밑에서 주무시는.
사실 이 안에 보면은 철제로 다 돼 있습니다. 이건 그냥 쉬운 거고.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 안에가 지금 한 3톤 이상 견뎌요.
아, 얘가요?
구조적으로. 예. 밑에는 그냥 만들어서 한번 해봤는데 이게 토퍼거든요. 밑에서 이렇게 이제 열이 올라오잖아요. 방바닥에. 그럼 따뜻해요.
그럼 옷을 꺼내실 때마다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꺼내셔야 되겠네요.
예, 올라와서 꺼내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해도 돼요.
아, <laughs> 이렇게.
이게 되더라고요. 근데 웬만하면 올라가죠. 올라가고 지금 시즌이 동계잖아요.
네네.
그래서 겨울옷들 앞에다 놓고 공장에 또 숙소가 하나가 있어요. 옷 같은 게 거기에 많이 있고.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게 분리되는 거였군요?
자립을 하고 있잖아요. 지가 서 있잖아요.
위험하지 않다.
아니요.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요? <laughs>
저도 몰랐어요. 근데 지가 혼자 서 있더라고요.
오, 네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잡고 올라와도 되고 밧줄을 매도 되고.
이 정도 만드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나요?
저는 뭐 현장에 있다가 토요일 날 저녁 때 와서 일요일날 잠깐 하고 가고 막 이랬으니까 이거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만드는 거는 한 2, 3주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 것들인데 저는 오래 걸릴 수밖에 없었죠.
네네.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3.3평이잖아요. 작은 평수인데 공간을 놔뒀어요. 이거 뭔가 쓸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소파를 놔도 되고 테이블을 놔도 되고 하는데 이렇게 발코니 쪽으로 이런 걸 빼게 되니까 이런 공간이 남는 거고, 이건 작은 평수라도 이 정도만 해놓으면 간단한 요리도 해먹고 잠도 편안하게 자고, 여기를 보시면 위에까지 다 만들었거든요. 누워있으면은 굉장히 좋고 술을 좀 먹고 아침에 일어나는데도 머리가 굉장히 맑아요.
편백나무.
이 전부 다 올편백인데 그래서 들어오면서 기분이 좋은 거예요.
와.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향을 좀 맡고.
네. 마지막으로 신청까지 해주시게 된 계기가 조금 궁금해요.
이런 집을 해놓은 집들이 별로 없어서 이런 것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큰 평수들보다는 이런 악조건적인 평면이라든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해놓은 거는 최소한이거든요. 더 잘하고 더 예쁘게 할 수도 있지만 이런 걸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왕이면 자취남에 해서 신청을 했죠.
아, 영광입니다. 저도 감탄사가 계속 나올 정도로 와, 정말 너무 너무 감사했습니다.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요.
촬영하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떤 걸, 와, 소면은 뭡니까? 국수. 국수예요? 뭐 보통 뭐 먹나요? 그래요? 아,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 전 다 좋습니다.
소면 먹을게요.
아, 그럼 저는 냉면 먹겠습니다.
예.
와.